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저는 최근, 최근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을 견제할 야당 정치인은, 야당 정치인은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유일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가 실수를 할 때마다 그 실수한 지점을 정확하게 지적하면서 비판, 날카롭게 찔러대는 야당 국회의원은 이준석 대표가 유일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다른 야당 정치인들은 지 개인 욕심에 눈이 멀어서, 눈이 멀어서 정작 해야 될 일은 하지 않고, 하지 않고 지가 필요한, 자, 자기네들에게만 필요한 그러한 정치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그런 행동들이 와 닿지 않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준석 대표는 이대로는 안 된다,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은 망한다 하는 자기 책임감과 의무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들이 본인 눈 안테나에 탁탁 와서 걸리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대표가 청년들에게 인기를 얻겠다고, 인기를 얻겠다고 청년과의 소통하는 그런 대화의 광장에서 이재명이 말 실수를 했습니다. 다름 아닌 여자의 적은 여자다, 이런 실수를 했습니다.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대통령이라는 자가 이런 것을 공식적으로 입에 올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준석 대표가 뭐 여자의 적이 여자라고, 여자의 적이 여자라고 대통령의 입으로 이것을 할 얘기야? 라면서 이걸 날카롭게 지적하고 나선 것입니다. 대통령, 대통령, 여정녀라는 단어는, 여자의 적이 여자라는 이런 단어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흔히 쓰는 용어인데, 흔히 쓰는, 쓰는 용어인데 공식 석상에서 대통령이 이것을 공식적으로 프레임을 만들어 이것은 국격을 추락시키는 행위다 라고 직격을 해버렸습니다. 청년들이 원하는 것은 집 없는 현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또 취업이 잘 안 돼서 청년 백수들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정책적 얘기를 하지 않고 청년들과의 소통에서 겨우 한다는 얘기가 여자의 적은 여자라고 또한 이 얘기는 인터넷에서 많이 젊은이들이 쓰는데 이것을 끌어들여서 대통령 입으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 대통령이라는 자가, 윤석열 대통령 또한 극우 유튜버에 휘말려서 저렇게 탄핵의 길로까지 갔는데 뭐 유튜브 찌라시 커뮤니티에서 갑론을박 벌어지고 있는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와서 국정 운영에 이것을 쓰고 있다고? 인터넷 좀 그만 봐라. 인터넷 끊어라. 라고 힐난을 한 것 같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왜 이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크게 비판을 했을 거예요? 즉 좌파나 이 민주당들은, 진보 계열들은 민주라고 우기면서 지네가 진보라고 우기는 이런 인간들은 젠더 감수성이 부족하다. 이번 조국당 사건을 보면서도 니네들은 젠더 문제를, 이 젠더 문제를 위선적으로 다루고 있다. 니네들이 필요한 도구로 다룰 뿐 여성들의 문제를 소홀히 다주면서 니네는 양성평등 남녀평등은 부르짖고 있다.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여자의 적은 여자라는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다 라고 비판한 겁니다. 즉 위선적이라는 얘기를 이 싸잡아서 얘기를 한 것입니다. 보수 정치인의, 보수 정치인들이 이런 얘기를 했다면 너희들은, 너희들은 성명서를 한 백 번쯤 내고, 백 번쯤 내고 장외 집회까지 했고 할 것이고 열 번도 더 넘게 할 거다. 사퇴 요구는 천 번도 더 하라고 비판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실수했다면 이것이 바로 너희들의 이중잣대가 아니고 뭐냐? 가짜 진보 아니고 너네들이 뭐냐라고 힐난한 겁니다. 또한 이재명은 갤주, 즉 마이너 갤러리의 주인이라는 소리입니다. 온라인에 직접 사진들을 올리면서 갤주라고 불리고 있는데 왜 이렇게 갤주라고 불릴 만큼 개딸들 때문에 그렇겠죠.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본인이 인터넷에 중독이 됐다. 조국도 마찬가지다. 이런 짓 하지 마라. 망신이다. 국격 추락이다. 라고 비난을 한 것입니다. 이준석 대표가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비판의 주제가 떠오를 때마다 이것을 놓치지 않고 그때그때 직격을 하는 건 이준석 대표를 따라갈 사람이 없습니다. 그 직격 비판하는 방법 또한 이준석 대표를 따라갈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이준석 대표가 이렇게 이렇게 비판을 늦추지 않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된다고 생각됩니다. 이준석은, 이준석 대표는 여성 프레임에 갇혀 있습니다. 즉 여성을 혐오한다는 여혐 프레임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공삼공 세대들의 갈등을 조장하고 있다고 이렇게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준석 대표 말은 이렇게 왜곡을 해서 그렇지 남자 여자를 혐오하는 갈라놓기를 한 적은 없습니다. 이들을, 이들이 이준석 대표를 이런 프레임에 몰아 넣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본인의 씌워진 이 프레임을 반전을 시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정치인들은 다 그런 기회를 잘 어떻게 적절히 활용하냐에 따라서 지지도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는 이번에 그래 이재명 너 여정녀라고 그랬어? 맛 좀 봐 하고 한방 먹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또한 진보 진영의 위선, 위선을 적극적으로 부각시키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발언이 있을 때 이걸 모티브로 해서 비판을 해야 사람들에게 피부에 와닿고 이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재명이 여자의 적은 여자라고 한다. 이재명이 그래도 이공삼공이 이재명을 그래도 지지할 거냐? 똑바로 눈을 뜨고 봐라 라고 아마 얘기를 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여기에도 이준석의 정치적 계산이 없을 수 없겠죠. 없을 수 없겠죠. 또 앞으로 내년에 있을 선거 전략에서도 이 선거 전략에서도 이런 비판은 이준석에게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날카롭고 지금 야당에서는 누구 한 사람한테도 기댈 데가 없는데 국민들은, 국민들은 이준석이라는 정치인에게 많은 기대와 기대와 또 그들이 그가 대한민국 미래 사회를 위해서 훌륭한 정치를 해낼 것이라고 이 또한 기대죠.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준석 대표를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시종일관 단 한 번도 저는 이준석 대표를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 대한민국의 최고의 정치인이기 때문이죠.